카메라는 갖고 왔는데 메모리 카드를 안 가져왔네? 하지만 나에겐 아이폰 6가 있지.
I will be catching Pokemon in New York City. I wanna live to lie.
오,
I'll show you what amenities you can have before leave.
지금 저한테 인사하시는 거예요?
Where you want to go?
화장실 가는 길 알려줘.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에어스타예요. 저의 도움이 필요하시면 에어스타라고 불러주세요.
에어스타.
Hello, my name is Airstar.
에어스타.
Please come and say Airstar if you need any help from me.
에어스타.
네.
화장실 어딨어?
지도에서 원하는 장소를 선택해주세요.
오, 안녕.
I will be catching Pokemon in New York City. I wanna live to lie.
자, 아빠 선물.
Thank you.
자, 엄마 선물.
내일 이거 입고 가야 되겠네.
인형이 형 선물.
예.
야, 엄마. 오다 주웠다, 이 새끼야.
컨텐츠야?
어, 컨텐츠야. 네, 그렇게 한국에서 굉장히 재밌는 시간들을 보내고 너무 재밌게 놀았어요. 그래서 커스텀을 한국에서 하나 하려고 했는데 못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4527次航班，中国东方航空。
컨버스의 집에 도는 단추를 이용해서 SWOOSH 모양으로 꼬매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이런 모양으로 나오는데요. 이 정도면 나이키에서 디자인을 사야 되지 않...
이 뭔 개소리야?
다행히 옆좌석에 사람도 없고 스튜어디스 언니가 해도 괜찮다고 해주셨어요. 각기 다른 모양의 단추를 꼬매 주었는데요. 따닥따닥 달아주는 게 훨씬 이쁘더라고요. SWOOSH 모양이 아닌 다른 모양도 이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완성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이렇게 멋있는 커스텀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커스텀이 어렵지도 않고 과하지가 않아서 여러 스타일에 잘 어울리더라고요. 뭐 질린 컨버스나 반스가 있으면 거기에 이런 식으로 커스텀을 해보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의 커스텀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의 커스텀이 마음에 드셨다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꼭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더 멋있는 커스텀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